안녕하세요, 한씨입니다. 오늘은 응애를 잡기 위해 개미산을 준비했습니다. 생각해보면 방제는 끝이 없습니다. 월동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많이 잡아 족쳐야 됩니다. 오 일에서 칠 일마다 개미산 육십 퍼센트를 만들어 넣을 예정입니다. 어, 또 개미산 육십 퍼센트 일 리터는 물 이백구십사 밀리리터 하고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칠백육 밀리리터를 섞어서 만듭니다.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고 대충 근접해서 만듭니다. 뭐 한 육십 퍼센트 전후는 나오겠죠. 전에는 주사기로 삼십 밀리리터씩 넣었는데 허리도 구부정하게 되고 눈도 뚫어져라 봐야 되고 나름 힘든 것 같아서 국자를 씁니다. 그러니 좀 쉽고 대충 삼십 밀리리터 감으로 퍼서 그냥 부어버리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물 대충 이백구십사 밀리리터 근접해서 부어주세요. 개미산도 칠백육 밀리리터 대충 맞춰서 부어줍니다. 또 대충 섞어야죠.
삼십 밀리리터가 국자에 얼마나 담기는지 한번 봅시다. 이 감으로, 어, 이거 감으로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. 대충 이렇게 부으면 됩니다. 음, 요렇게 대충대충 요렇게. 또 저는 펌프를 써봤는데 주변으로 튀어서 사용을 안 합니다. 또 안전을 위해서 방독면, 고무장갑, 고글 꼭 착용해야 됩니다. 아, 이거 개미산 남은 거는 저는 다 버립니다. 또 개미산 말통 일 년 지나면 안 씁니다. 새로 사서 사용합니다. 어, 아깝다고 쓰진 않죠. 음. 또 끝으로 다 아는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도 함께하고 서로 공부가 되는 방향으로 갔으면 합니다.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씨였습니다.